오늘은 투라텍 고를 가기 위해서 충주호로 출발합니다. 새벽 다섯 시 반에. 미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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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없으시면 저기 물티로 옆으로 세워주세요.
네. 으자.
하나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일렬, 일렬로 가시는데 만약에 앞에 사람이 넘어지거나 하면 멈춰주세요. 오르막길이거나 했을 때 자기도 멈추면 위험할 것 같다. 근데 앞에 봤을 때 난 지나갈 수 있어 라고 하시면 지나가셔도 돼요.
드디어 임도 나오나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괜히 미리부터 다 켜놨었네? 멈춰야 그지? 아, 뭐. 오. 야, 이런 걸 좀 미끌려도 갈만하지.
아, 뒤가 시겁시겁한. 아, 근데 앞에 속도가 좀 붙어야 가기 쉬운데. 어, 그래, 좀 벌리, 아, 벌리고 가야 될 것 같아. 제 뒤는, 어, 어째 쓰는구나. 아, 디씨티 좋다. 이거 그냥 버튼 하면은 shift down 되니까 내리막 너무 편하다. 진짜. 어, 어우, 무서운 도로. 딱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 <laughs> 차, 이거 차라리 그냥 물로 가는 게 더 안 미끄러져. 으, 으. 아, 좋다. 아, 여기 좋다. 기가 막히다. 어, 무덤 몇 자리 진짜, 몇 자리 오진다. 이 팔이 아프던지 앉으면 엉덩이 아플 것 같고. 음, 네, 확실히 몸이 대처하기가 좀 편한 것 같아. 어, 던지고 탈출할 때도 편할 것 같고. 음. 우와. 우와. 아. 아하. 아, 근데 그, 그만큼 이제 슬 그게 있으려나? 중간에 한번 쉬었으면 좋겠다. 쉬. 음, 쉬면은, 어, 초코바 먹어야겠다. 배고프다.
으앙. 오, 위험, 위험, 위험.
속도는 어떠세요? 자기는 조금 더 빠르게 탈 수 있다.
조금 더.
좀만 더 빠르게 탈 수 있다. 두 분은 앞쪽으로 오세요.
아, 갑시다. 네. 어, 이제 세나도 안 떨어지겠다.
빠르게 빠르게 좀 갔다가 쉬는 곳에서 쉬고 계시면 제가 뒤로 갔다가 또 인솔해서 오고 그런 식으로 갈게요.
네. 쉬. 왜? 너 아니야. 니, 니 뒤에. 그래. 우리 대장인데. 같이 했어. 오. 어씨. 으앙, 빠졌다. <laughs> 어씨. 피할. 어, 여기 돌 짱돌이 큰데? 어, 뭐야, 사람들 왜 겁나 빠르구만. 저는 천천히 가겠습니다. 아, 진짜 세나 없을 때 어떻게 살았냐. 아, 그냥 견, 견적 투어지 뭐. <laughs> 세나 없으면. 어, 뒤에 오시나? 어, 뒤에 안 보여. 아, 마음이 편해졌다. 뒤에서도 안 쪼고 앞에도 없어. 예, 세나 안 떨어질 정도로만 따라가야지. 야, 스탠, 스탠딩 할 때 앞브레이크에 손가락 걸어? 난 클러치가 없다, 용. One finger? 아니, 근데 음.
멀리 돌았습니다. 아, 핸들각을 좀 조절해야겠다. 이거 two finger 너무 힘들다. 우와, 아우, 아, 오. 아, 리어 너무 허벌나게 흐르는구만. 아유, 땅을 다 파놨어. 어? 누구게? 깍두기 중에 하나겠지. 땅 파놔가지고 힘들구만. 다들 너무 빨라버렸. 오, 여기 진짜 조심해야겠다. 호달. <laughs> 어디로 가는 거야? 오. 으아, 너무 무섭다. 무섭다. 무섭지 않다. 난 할 수 있다. 씨. 아, 여기, 아, 뒤에 사람들 좀 힘들겠는데? 여기 각이, 각이 좋지가 않아. 오, 멈추면 안 돼. 이럴 때. 아, 아, 팔 아파. 오른쪽 너무 무서워. 오른쪽 너무 무섭다. 떨어질 것이. 오. 아, 큰 돌?
아, 나 그럼 오른쪽. 어우씨. 아, 씨. 어, 돌 큰 거 있다. 아! 이거 뒤에 사람들 오나? <laughs> 오긴 할라나? 아이고, 씨. 아, 돌빵. 아우, 씨, 땀나. 예. 네. 보이지도 않아요, 지금. 야, 이거 세나 안 붙이면 아랫사람들 넘어지면 어떡해? 아, 이따 다시 간다고 했지. 잉. 아, 좋아. 딴 사람들. 후! 따봉. 우리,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깍두기 끼면. 아, 좀 쉬어야지. 아, 이거, 어, 여기 빠지면 좋대. 우와, 무섭다. 꿀잼띠. 와! 아, 이거 도대체 어떻게, 어떻게 가라고. 와, 나 씨. 아, 나 다리 좀 있으면 풀릴 것 같은데? 아, 나 한약을 먹은 게 있으니까. 오. 임도 유튜브로, 유튜브로 배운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 예. 멈추지 않아요, 근데. 아, 다리 아파. 다리 좀 펴야지. 어, 사람들 잘 오네. 와. 나 이런 길 오면은 진짜 미칠 것 같은데? 온로드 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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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귀여워. 우, 우. 아, 덥다. 어, 땀, 땀 별로 안 오는데. 아, 찾으러 간다. 너 피해야지. 오, 씨. 무서워. 아니, 아니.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뻘밭 너무 싫다. 어우씨, 무섭다, 뻘밭. 아. 어차피 지피에스 코드 주면 대충 그 근처 가서 아, 찾으면 되니까. 오. 아, 내리막 진짜 무섭다. 어, 어. 쇠물인데? 아, 이거 진짜 앞브레이크를 잡아야 되는구나. 음. 잡으면서 가고 있어. 뒷브레이크를 적당히 걸어놓고, 어, 걸어놓은 상태에서 앞브레이크로. 어. 아우, 다리 아파, 씨. 아, 어색해. 이거 페달을 그, 그 두 개짜리 높이 두 단으로 돼 있는 거 있지 않나? on-road 하고, 어. 어, 알리, 알리에서 앞트방에 누가 올렸었잖아. 음, 그런 거 달면. 어. 와, 땀난다, 이제 진짜. 어, 뒤에. 나 히트텍 내일 안 입어야지. <laughs> 지금 위아래 다 히트텍 입어가지고 더워 돼질 것 같은데. 아, 더울 것 같아. 그냥 더울 건 줄 알, 알긴 알았지만. 우, 와, 우와, 우와. 이거 거리 좀 벌리고 가야 되는데.
아니, 좀, 좀 더 내려가서 뒤에 사람아. <laughs> 어, 무서워. 아, 됐다, 됐다. 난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갈게. 잠깐만. 차대, 하긴 도로가 아니니까. 조심, 조심. 오. 임도는 타지 말, 말도록 합시다. <laughs> 자빠져도 혼자 자빠지도록 합시다. 박으면 안 돼. 코? 코 풀어. 오, 오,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아, 무섭다, 낙엽길. 이거 카메라 각도가 제대로 나오는지도 모르겠다. 스탠, 아, 스탠딩을, 스탠딩 촬영 그걸 안 해봐서. 안 나오네. 그러니까 너무 땅만 찍히는 거 아닐까 싶어서. 아, 여기 기다렸다 가야지. 어, 민우캠. 어씨. 와, X다, 여기. 음. 아, 나 물 묻어 있는 게 지금 너무 부담이야. 물수제비. 야, 팔에 힘을 빼야 되지. 아. 그 니그립에 힘을 딱 줘야 되는 거고. 아, 존나 허리 아파. 아, 허리가, 허벅지. 아, 유부. 유부가, 유부의 한계가 느껴진다. 야, 나 너무 소진되고 있어. 아, 등도 아픈데. 어, 등은 이제 안 아프다. 땀나니까. 야, 뒤에, 뒤에 저기 오면 어떡하냐? 알아서 피해 가시나? 어. 응. 낙엽 떨어져 주고요. 아, 나도 핸들 좀 너무 구부리고 가고 있어, 지금. 흙이요.
아, 좀 쉬어야겠다, 앉아서. 야, 아직 씨, 지금 내비 켜놓고 가고 있는데 아직 한참이다. 아니네? 내비고 뭐고, 내비고 뭐고 얘가 전파를 못 잡네? 물 마실까? 음, 됐다. 뒤, 뒤에 사람들이 못 움직일 것 같은데?